지금 제가 있는 곳이 바이오플락 활새우를 양식하고 있는 곳인데, 지금 제 옆으로 보시면은 새우들이 지금 다 죽어서 물 수면 위로 올라와 있어요. 원래 활새우라는 게 산소를 많이 이렇게 주입을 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전기 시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 태풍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정전 몇 시간, 딱 두세 시간 안에 일어난 그 정전 때문에 활새우들이 지금 다 죽어나갔습니다. 전량 한 지금 6, 7톤 정도가 폐사를 했어요. 새우가 원래는 하얀색이잖아요. 이렇게 붉은색으로 변해버렸어요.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붉어져 있다는 거는 다 폐사를 시켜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. 그동안 많은 노력을 하셨을 텐데 말이죠. 그래서 이 새우를 처분하기 위해서 이제 그 새우가 자연스럽게 분해될 수 있도록 분해 효소를 같이 넣다 보니까 양식장 전체적으로 냄새도 악취도 엄청 심하고요. 다 한마디로 너무 비참하고 너무 처참합니다. 이 여기 양식장 사장님분도 아까 말씀하시기를 진짜 자식을 떠나보내는 느낌이다. 눈앞에서 이렇게 펄떡펄떡 죽어가는 모습들을 직접 보셨으니까. 그래서 제가 짧게나마 이렇게 좀 여러분께도 이런 상황이 있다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원래 활새우가 9월달 딱 추석 전후로 해가지고 시즌이었는데요. 이번 연도에 작년보다 더 새우 출하가 빨리 됐어요. 전국적으로. 그래서 생각보다 빨리 출하가 되다 보니까 공급량이 어느 정도 더 생겨가지고 값이 좀 저렴했는데, 싸졌는데, 이런 상황이 발생하다 보니까 뭔가 좀 많이 안타깝고요. 아예 그냥 하우스가 다 날아가서 양식장 자체를 보수를 좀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더 처참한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1년 동안 농사한 것들을 다 처분해야 되는 무거운 심경 속에서도 다시금 열심히 다 정리하고 열심히 다시 농사를 시작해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께 정말로 위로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저도 이렇게 좀 약간 긴박한 상황에서 제가 직접 와서 좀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마지막으로 이번 태풍으로 피해 받으신 모든 분들께 꼭 힘내시라 말씀드리고 싶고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 활새우 양식장에서 자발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